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하나님 나라 백성의 세계관 과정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특별히 한 학기 동안 세계관이 우리의 삶을 어떻게 형성하는지 성경의 렌즈로 하나님과 세상과의 관계를 구축하기 위한 이 과정에 대한 안내를 제시해 드리고자 합니다. 세계관에 관한 기본적인 내용도 이해하시고 세계관이 어떤 내용으로 우리의 삶의 방식에 영향을 미치는지에 대한 이 안내를 통해 교재 전체를 이해하는 데 도움을 드리고자 합니다. 세계관을 이해하기 위한 가장 중요한 출발은 우리의 신앙을 삶의 체계, 곧 방식으로 이해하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세계관은 신앙과 연결할 때 어떤 지식이나 확신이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더 중요한 것은 삶의 방식입니다. 이것은 삶의 체계로 이해할 수 있는데 우리의 신앙을 삶의 체계로 이해할 때, 곧 삶의 방식으로 이해할 때 이 세계관과 연결 지는 데 도움을 얻을 수 있습니다. 조금 어려운 말일 수 있지만 이 말은 우리의 삶에 있어서의 모든 영역, 즉 보이는 영역과 보이지 않는 영역을 그리스도께서 주인이 아닌 곳이 없다라는 이 신앙을 인정하는 것과 연결되어져 있습니다. 이런 점에서 세계관은 삶의 모든 영역을 하나님과 연결하고 구체적으로 관계를 구축하는 과정과 방식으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세계관에 대한 기본적인 이해를 우리가 선명하게 하기 위해서 정의를 좀 해야 하는데요. 세계관은 관계 구축의 토대와 방식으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 세계관이란 하나님, 자신, 이웃, 세상을 보고 이해하고 행동하는 관계의 방식이자 그 관계의 방식을 결정하는 전제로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세계관은 모두에게 불가피한 삶의 방식이기도 합니다. 신앙 여부와는 상관없이 누구에게나 세계관이 있고 그 세계관을 결정하는 가치, 확신에 따라서 삶의 관계 방식이 다르게 주어질 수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이 세계관과 관련해서 내가 세계관이 있느냐 없느냐의 문제가 아니라 어떤 세계관으로 이 세상을 살아가고 있느냐가 가장 중요한 질문이 될 수 있습니다. 하나님 나라 백성들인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그 가르침, 곧 성경의 가르침을 따라서 우리의 세계관을 명확하게 이해하고 우리가 가지고 있는 세계관의 성경의 가치를 따라서 삶을 형성하는 것이 중요하겠죠. 이 말은 성경적 세계관을 이렇게 정의할 수 있도록 이끌어냅니다. 삶의 실제, 곧 하나님, 우리 자신, 이웃, 그리고 주변에 있는 자연과 세상에 있는 모든 관계를 바로 성경의 가르침에 따라서 우리가 명확하고 분명한 기준점을 가지고 보고 이해하고 행동하는 삶의 방식을 결정하는 신념과 체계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삶의 실제는 누구에게나 있는데 우리가 우리의 세계관을 성경적으로 이끌어가기 위해서는 성경의 가르침에 따라서 많은 사람들과는 다른 방식으로 보고 이해하고 행동하는 이 삶의 방식을 이끌어내는 신념과 체계를 바로 성경적 세계관이라고 정의할 수 있습니다. 이 성경적 세계관이 우리의 관계 방식을 모두 결정해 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설명할 수 있는데요. 하나님과의 관계와 관련되어져 있는 우리의 삶의 구체적인 실천으로서의 예배를 결정하고 또 타자, 즉 가족이나 이웃과의 관계를 결정해서 우리의 가정이나 교회 공동체에 대한 모든 삶의 방식도 이끌어냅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세상과의 관계, 즉 우리의 삶의 환경, 자연, 그리고 좁은 의미의 선교와 문화와 관련되어져 있는 모든 관계의 방식도 세계관에 의해서 결정됩니다. 이 모든 관계의 방식을 성경에 따라서 이끌어내기 위해 우리가 세계관을 공부하고 우리의 삶과 연결시키는 것이 중요한데요. 이 성경적 세계관이 얼마나 중요한지 그 필요성을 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 성경적 세계관은 우리의 삶의 구원의 주제와 연결되어져 있습니다. 구원이라는 것은 요한복음 17장 3절에 보면 영생이라고도 이야기합니다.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의 보내신 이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인데, 그리스도를 인격적으로 알아가는 관계의 방식이 곧 구원입니다. 세계관이라는 것은 그리스도의 인격적 관계의 구축을 위한 신앙의 방식을 결정하는 신념과 체계이기 때문에 우리의 삶에 있어서 구원이 신앙의 주제이라면 이 구원을 이루어가는 데 있어서 세계관은 불가피한 그리고 아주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또 세계관은, 즉 성경적 세계관은 화해와도 연결되어져 있습니다. 화해라는 것은 단순히 삶의 문제를 해결하는 것을 넘어서서 창조세계 전체를 하나님과 연결하고 하나님이 원하셨던 관계의 방식으로 이끌어내는 것을 화해라고 이해할 수 있습니다. 세계관, 곧 우리가 가지고 있는 성경적 세계관은 창조세계 전체를 하나님과 화해하기 위한 안목과 방식을 결정하는 신념과 체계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런 점에서 우리의 삶에 있어서 기독교 세계관은 구원이나 화해와 연결되어져 있는데 또 하나 우리의 삶의 구체적인 것과도 연결되어져 있습니다. 우리의 삶에 있어서는 굉장히 중요한 여러 가지 질문들이 있습니다. 그 질문들은 세 가지로 요약될 수 있는데요. 나는 누구인가? 곧 정체성에 관한 질문입니다. 또 하나는 나는 어디에 속해 있는가? 소속감에 관한 질문입니다. 또 하나는 나는 무엇을 위해서 살아가는가? 인생의 가치를 결정하고 목적을 정하는 질문입니다. 이렇게 정체성, 소속감, 목적은 우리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핵심적인 질문인데 이 모든 것들을 성경적인 의미에서 세계관이 답을 제시해 줍니다. 우리 인생의 핵심 질문에 대한 답을 구체화하고 결정하는 신념과 체계는 세계관으로부터 주어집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이 성경적 세계관을 좀 더 명확하고 분명하게 구축해 나가는 것입니다. 세계관 형성을 위해서 우리에게 정말로 중요한 것은 바로 이 성경이 우리의 삶의 모든 영역을 포괄적으로 다루고 있을 뿐만 아니라 우리의 삶에서 필요로 하는 모든 주제를 충분히 제시하고 있다는 데 있습니다. 따라서 성경이 우리의 신앙과 삶을 위해 정확하고 분명하게 가르치고 훈계하고 교정할 뿐만 아니라 의로 지도해서 좀 더 선한 일을 하도록 이끌기에 충분하다라는 성경의 가르침을 확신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따라서 성경적 세계관과 관련된 가장 중요한 출발점, 기준점은 디모데후서 3장 16, 17절에 나와 있는 이 구절입니다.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라. 이 구절에 따라 우리의 삶의 모든 영역을 성경의 가르침 그리고 성경의 가치에 따라서 관계의 방식을 규정해 나가는 것, 이것이 세계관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세계관에 대한 분명한 이해를 좀 더 선명하게 설명해 드리고자 합니다. 하나님 나라 백성의 세계관은 우리의 삶에 있어서 성경이 세상을 보고 이해하고 행동하게 하는 렌즈를 제공해 줍니다. 종교개혁을 이끈 우리 개혁신앙의 가장 중요한 인물 중에 한 분이 요한 칼빈인데 이런 표현을 했습니다. 성경은 하나님과 인간 그리고 세상을 바라보고 이해하고 해석하고 참여하게 하는 렌즈의 역할을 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따라서 우리는 실제에 대해서 성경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세 가지 중요한 렌즈를 적절하게 활용할 수 있는 능력, 그리고 노력, 수고, 그리고 훈련이 필요합니다. 이 세 가지 렌즈는 크게 하나님이 이 세상을 향한 창조, 이 세상이 하나님의 가르침과 원래 의도했던 것에서 멀어지는 타락, 그리고 창조의 원래 의도를 따라 회복해 나가는 구속이라고 이해할 수 있습니다. 마치 우리가 교정이 필요한 사람들이 안경의 렌즈를 사용하는 것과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안경의 렌즈는 다초점 렌즈와 같이 세 개의 렌즈로 구성되어져 있죠. 창조, 타락, 구속입니다. 성경적 세계관이라는 말은 이 창조, 타락, 구속이라는 세 개의 렌즈를 한 번에 연결해서 균형 있게 세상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여기에서 주어지는 중요한 과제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이 세 가지 렌즈에 대한 어느 하나의 강조점을 두는 것이 아니라 적절한 균형을 통해서 세상을 바라볼 수 있기 위한 조절의 훈련입니다. 이 세 가지 렌즈로 나 자신뿐만 아니라 세상을 보고 이해하고 행동하는 것이 세계관과 관련된 가장 중요한 주제입니다. 그러면 한 학기 동안 이 상반기의 과정에서 저희가 이 성경적 세계관과 관련되어져 있는 이 세 가지의 렌즈를 우리의 삶의 형성을 위해 어떻게 활용할 것인지, 어떻게 훈련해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세계관을 형성할 것인지 이번 상반기에서 다루는 내용을 좀 더 상세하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나라 백성의 세계관과 관련되어져 있는 1, 2학기 전체 1에서 6단원의 모든 내용에 대한 설명입니다. 가장 먼저 1단원에서는 하나님 나라 백성의 세계관, 제가 개론적으로 말씀드리는 이 세계관의 개념, 그리고 그 세계관이 가지고 있는 이해의 중요한 측면과 필요성을 설명해 드립니다. 처음 1주차에는 하나님 나라 백성의 세계관의 이해와 필요성을 선명하게 제시하고, 그리고 나머지 3주차에 이어서 하나님 나라 백성의 세계관에 관한 굉장히 중요한 핵심적인 내용, 즉 창조, 타락, 구속과 그 완성에 대한 세부적인 내용을 함께 설명해 드립니다. 그리고 나서 2단원에서 6단원, 즉 1, 2학기의 핵심적인 내용인데요. 하나님 나라 백성의 세계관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관계의 구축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이 관계의 구축과 연결되어져 있는 핵심적인 주제와 세부적인 영역과 관련되어져 있는 내용을 저희가 다루게 됩니다. 이 단원에서는 하나님 나라 백성의 정체성, 나 자신이 하나님 안에서 어떠한 사람인지, 3단원에서는 가정을 다룹니다. 공동체의 영역 중에 가장 우선적인 직접적인 공동체가 가정이죠. 세 번째는 공동체의 영역에서 학습과 연결되어져 있는 배움의 공동체, 배움의 영역을 저희가 다루게 됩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는 문화와 관련되어져 있는 주제를 다룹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세계관이 우리가 이 세상에서 살아가는 삶과 어떤 연결성을 가지고 있는지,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는지, 문화 명령이 우리의 세계관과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는지 상세히 풀어서 저희가 다루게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 6단원에서는 예배를 다루는데, 예배는 우리의 삶의 형성 과정과 관련되어져 있는 관계 방식에서 가장 중요한 실천이기도 합니다. 세계관 형성이 바로 우리의 하나님과의 관계의 구축인 예배를 통해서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상세하게 다루게 됩니다. 나머지 네 번의 공과 안에서는 종려주일, 부활주일, 어린이주일, 그리고 나라사랑주일에 관련되어져 있는 세부적인 내용을 함께 학습하고 다루게 됩니다. 좀 더 상세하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나라 백성의 세계관을 다루는 첫 번째 네 가지 주제는 하나님 나라 백성의 세계관 이해와 필요성, 하나님의 창조와 비전, 그리고 하나님과의 관계의 파괴, 즉 죄와 타락에 대해서 언급하고 하나님의 약속, 곧 하나님에 의한 만물의 회복의 구속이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세계관에 관한 기본적인 내용을 다루고요. 두 번째, 하나님 나라의 백성의 정체성은 하나님의 형상, 하나님 나라의 백성의 정체성, 타락, 부르심에 반응하는 자로서의 하나님과의 관계 방식, 그리고 하나님을 갈망하는 새로운 피조물과 연결되어져 있는 인간의 정체성을 세계관과 형성해서 잘 다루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다음 다루어야 할 것이 관계의 방식에서의 가장 근접한 대상으로서의 가정, 즉 가족에 대해서 다루게 됩니다. 하나님 나라의 세계관을 가장 선명하게 구성하고 그 구성된 세계관을 우리의 삶에서 드러낼 때 가장 직접적인 첫 번째의 그 관계의 대상이 가족입니다. 따라서 하나님이 어떻게 가정을 세우셨는지, 우리의 관계가 어떻게 가정 안에서 망가질 수 있는지, 그리고 그 영역을 어떻게 우리가 회복할 수 있는지, 그리고 하나님 안에서 확대된 가정으로서 공동체의 영역을 어떻게 이해할 수 있는지 4주 동안 저희가 다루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하나님 나라의 백성의 배움의 영역에 들어가게 됩니다. 배움은 학교에서의 배움일 수도 있지만 우리의 삶의 영역에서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서의 배움, 학습과 관련된 세계관의 측면을 저희가 고찰하게 됩니다. 이것과 관련해서 가장 중요한 주제 중에 하나가 배움에 관한 구체적인 본래의 목적을 저희가 상세하게 다룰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에 부합한 세계관 형성이 어떻게 우리의 배움의 목적에 영향을 미치는지를 살펴봅니다. 그런데 이 배움이 어떻게 우리 자기의 중심성 안에서 죄로 인해서 타락하고 변질되어져 있는지에 대해서도 저희가 살펴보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성령 하나님이 우리의 배움과 관련되어져 있는 방향성을 어떻게 조절해 주는지에 대해서도 다루고요. 그리고 마지막 주에는 공감과 섬김을 위한 배움의 지향점, 그리고 목적, 가치에 대해서도 상세하게 다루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세계관 형성과 관련되어져 있는 관계의 대상과 영역으로서의 세상을 향한 주제를 다루게 됩니다. 특별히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지으시고 창조하신 다음에 창조의 비전 안에 담아내신 문화명령이 있습니다. 이 세상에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문화의 가치로 우리의 삶을 살아가게 하는지에 대한 구체적인 내용이 바로 문화명령인데, 기독교 역사뿐만 아니라 인류 역사 안에서 하나님의 문화가 어떻게 이루어지고 발전해져 왔는지, 그와 관련되어져 있는 우리의 과제가 무엇인지를 상세하게 살펴보고자 합니다. 그리고 이 세상은 여전히 하나님의 문화가 지향했던 방식을 드러내지 못하고 있는데, 그와 관련해서 세상의 가치를 경계하는 삶이 어떻게 이루어질 수 있는지도 저희가 상세하게 살펴보고자 합니다. 그리고 나서 우리가 이 세상에서 살아가는 하나님 나라 백성의 세계관의 정체성을 드러내는 모습이 세상의 빛과 소금이라는 것을 명확하게 제시해주는 내용을 다루게 됩니다. 그리고 세계관과 관련된 상반기의 마지막 주제는 하나님 나라 백성의 세계관 형성과 예배입니다. 예배는 우리의 삶이 하나님과의 관계 구축에서 아주 중요한 실천인데, 이 실천이 우리의 삶의 모습에 있어서 세계관 형성에서 기독교 예배를 통해서 구체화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예배란 하나님 나라 백성의 세계관을 형성하는 아주 중요한 실천인데, 하나님을 향한 경배가 어떻게 우리의 삶의 형성과 연결되어져 있는지 상세하게 다루고 학습하게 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세계관을 형성하는데 예배가 잘못 기울어졌을 때 우상의 예배로 향하게 됩니다. 이 우상의 예배가 어떻게 우리의 삶의 모습을 제대로 형성하지 못하게 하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형성에서 멀어지게 하는지도 살펴보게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 예배가 하나님을 향한 반응으로서 공동체의 모임과 세상에서의 삶에서 어떻게 우리의 삶을 형성하는지에 대해서도 상세하게 풀어볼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교회의 시간에 따라서 그리스도 중심의 시간으로서의 종려주일과 부활주일을 전반기에 저희가 접하게 되는데요. 그리스도의 죽음, 고난의 의미를 함께 학습하게 되고 부활, 생명과 삶의 새로운 가능성이 어떻게 이루어지는지에 대해서도 다시 한번 점검하고 학습하게 됩니다. 어린이 주일에는 저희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어린이에 대한 주제를 다루는데, 어린아이들뿐만 아니라 부모나 어른들이 어떻게 아이들에 대한 신앙 형성에 도움을 줄 수 있는지에 대해서도 세계관적으로 접하게 됩니다. 그리고 가장 마지막 나라사랑 주일에는 하나님께서 세우신 나라에 대한 분명한 의미, 의도, 가치를 다루게 됩니다. 이 모든 과정을 통해서 이 세계관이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는데, 우리의 삶을 형성하는데 가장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다는 것을 제시합니다. 성경은 기독교 세계관과 관련해서 아주 중요한 메시지를 명확하게 제시합니다. 하나님께서는 거룩하시고 이 거룩하신 하나님은 이 세상을 창조하셨습니다. 이 창조에 대한 우리의 삶의 구체적인 관계의 방식에 가장 중요한 핵심 실천은 일상에서 감사하는 것입니다. 성경의 두 번째 메시지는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우리는 여전히 하나님이 원치 않는 삶의 모습으로 살아가는 죄인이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신학적인 언어로 타락이라고 하는데, 타락이라는 것은 우리의 삶의 관계 방식이 죄와 우리 스스로의 연약함의 영향을 받고 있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이 관계의 형성을 위한 세계관적 실천으로서 우리 스스로의 연약함을 고백하고 정직하게 불평하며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에 도움을 주셔야 할 분이라는 것을 인정하는 것도 아주 중요한 주제입니다. 세 번째의 성경의 핵심 주제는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구원하신다는 겁니다. 이 구원과 관련되어져 있는 성경의 세계관적 렌즈는 구속입니다. 이 구속은 그리스도의 연합을 통해 우리의 삶 전체가 회복되어져 가는 것을 뜻합니다. 그리스도의 연합이 우리의 삶이 어떻게 관계 방식을 새롭게 구축하고 나와 세상을 향한 삶의 방식에 영향을 미치는지도 저희가 살펴보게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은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보내시고 이 세상에서 여전히 함께 하신다라는 내용입니다. 구속의 연장인데 이것과 관련되어져 있는 성경의 렌즈는 창조, 타락, 구속의 연결성 속에서 주어지는 완성입니다. 우리의 삶을 화해, 회복을 위한 의존, 그리고 그러한 삶을 구체적으로 이끌어내는 이 의미를 반영하고 있습니다. 성경적 세계관은 우리의 삶에서 하나님께서 지으신 출발로서의 창조가 우리의 죄로 인해서 멀어졌지만 여전히 하나님께서 구속을 통해서 회복해 주신다라는 것을 개인의 삶에서, 관계의 영역에서, 특별히 가족, 그리고 세상에서, 우리의 배움에서, 그리고 환경과 자연에서 확신을 가지고 드러내기 위한 삶의 비전과 연결되어져 있습니다. 이 세계관 학습을 통해서 여러분 스스로가 하나님 안에서 누구인지, 어디에 속해 있는지, 무엇을 위해서 살아가야 하는지에 대한 아주 중요한 삶의 체계와 방식을 체화하고 익히고, 그리고 삶을 살아나가는 데 있어서 하나님의 비전으로 아주 분명한 승리를 경험해 나가는 귀중한 학습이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고맙습니다.